승훈 밥 줘.
배그나 들어 이년아 이년아.
그
어디 갈래?
가.
가.
<laughs>
<laughs> 어, 나 팔백 먹음. 아, 팔백.
안 궁금했는데.
아, 맛있어요. 아, 승훈이 맛있어.
뭐야, 박격포 있다.
승훈 미안. 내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?
좀 쏴볼까?
<laughs> 야, 근데 나 저장 공간이 없어갖고 먹고 싶은데 못 먹어.
뭐 끼지?
뭐야 이거?
어, 총 좀 가져갈게.
이거 뭐야 이거?
아, 씨부랄로마!
이거 뭐야 이거?
<laughs>
<laughs> 야, 승훈 드론을 부셔버렸어.
와, 진짜
아, 아, 드론.
벌써 벌써 좆됐다. 소개시키는 게 아니었는데.
이봐, 나랑 짱친이 되지 않을래? 으아.
정생한테 목숨 봐.
요한아, 미안해.
아.
그냥 내가 다 미안해.
승훈, 너가 왜 미안해? 난 오히려 기쁜걸. 승훈 고마워.
존나 역겨워.
역겨워? 넌 뒤졌다.
이단계 내 친구.
응, 이딴 게 네 친구임. 잘 사귀었어 하지 그니까.
음, 좆됐다.
<laughs> 내가 막 부시고 싶어서 부신 게 아니라 그냥 적같이 보이니까 적 같은 걸 쌌어. 그냥 적 같은 걸. 어,
뭐지?
똑같은 년아.
어 그러니까 이 적 같은. 아.
무전기 있으면 말 좀.
나 달려있긴 해.
가져와.
어, 어, 안 돼.
뭐야? 뭔 말했어?
내, 내 소중한 걸.
자랑인가?
내 소중한 걸 빼, 빼고 싶진 않아.
아니, 말이 이상하.
<laughs> 어어어, 어, 총, 총, 총이요, 총, 총 쐈어, 총, 총이요, 총, 총 쐈어, 총, 총 쐈다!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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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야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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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
전쟁이야!
아유, 장애인.
답이 없네.
음, 답이 없다, 진짜. 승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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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부...
말 걸지 마, 이 씨발. 존나 부끄럽네.
승훈, 내가 그렇게 더 부끄러워?
어.
아, 안 되겠네.
어, 목소리.
오빠. 오 탄 있음? 구 탄 있음?
어. 난 모르겠어.
구 탄 있네. 왜, 왜, 왜 안 말해줬어?
어, 쉣.
음, 내가 그렇게도 쪽팔리디.
어.
우리 그 앞보다 뒤를 더 많이 봐야 돼.
그럴 수 있어. <laughs> 아, 난 앞이 더 좋은데.
아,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.
어, 진짜 왜 저래.
<laughs> 총, 차, 차 소리 들렸긴 함.
잠깐 잠깐 잠깐.
어, 차 소리 들렸긴 함.
차 소리 들었어.
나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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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쏠 뻔했네. 말하지 그랬어.
너, 너 왜 차를 들고 오냐?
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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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 트니, 응가.
이 노래 왜 부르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몰라.
그다음에
중독성 겁나 남아, 그, 이, 이 노래.
아, 기분 존나 역겨워.
응가, 응가, 응가.
뭘 봐.
지환 너만큼은 아닌데.
뭘 봐.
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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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
그럼 정화가 되잖아.
배가 아파요. 배가 아파요.
지환이 식욕억제 자신
응, 응,
야,
얼굴 보고 한다지 않았어?
응가, 응가.
씨발, 야, 잠깐만, 전, 돈 누르니까 나 진짜 배 아파. 잠깐만.
응.
<laughs> 난 원래부터 배가 아팠는데 더 아파지는 것 같기도 해.
오, 나 진짜, 진짜.
배가 아파요. 배가 아파요.
야, 나 직전인데?
<laughs> 응가
아!
다 찍지 말죠.
잠이다.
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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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
야, 우진아 뒤진다.
<laughs> 왜 씨발 <laughs> 노래 부르는 거잖아.
작작하라고.
이게 무슨 소리?
아니던데. 전에 보니까 별로 못하던데.
아, 승원 개 잘했잖아. 아, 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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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 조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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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저.
원피스 버기. 기절!
오토바이 언덕이 오토바이 언덕이 오토바이 언덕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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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바이 언덕이.
핑 좀
기절 한 명 기절. 딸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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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 나 달려가 달려가 이런 거 못 참아.
살려줄 사람.
달려가 달려가 이런 거 못 참아. 어, 나 죽어 나 죽어 나 곧 죽어 나 망했어 나 곧 죽어
아니, 엄폐물을 껴, 엄폐물을!
나 곧 죽어.
람보가 그렇게 막 싸질 낀다고 되는 게 아니야, 우진.
되는 줄 알았어. 나, 나에게도 꿈이 있었달까?
야, 쟤네도 자기장 바뀌어.
나도 좀 꿈이 있었다고. 어!